눈썰매장을 만들만큼 오지 않아가지고 끌고 다니고 있어요. 지나비! 지나비 거기 거기에서 그렇게 걸리지. <laughs> 어, 그래, 네가 언니 끌어줘봐. 아 이거 치즈야, 너도 재밌어? 안 추워? 치즈가 겨울이 돼서 살이 엄청 포동포동 쪘어. 어? 지지 안녕, 어, 어, 볼게. 지지야, 너 그러다 떨어져. 미끄러지면 떨어질라고. 응? 잘 쓰러. 아빠가 끌어줄게. 아빠가 끌어줄게. 아빠가 끌어줄게. 이거 끌을 거야? 아 재미없어 아빠가 한번 끌어줄게 <laughs> 아빠 끌어줄게 아빠가 이걸 이서이가지고 이렇게 서이렇서끌다아 내가 <laughs> 그니까 너까지 매달리면 묶고기지서 재미없어. 기켜. 다아켜라고 진서야 두 대로 태워줄게. 다 망치가 될 거야. 아니 또. 눈은 이렇게. 아. 썰매계가 아! 아, 아, 되었습니다. 귀지, 아이고. 치즈는 강아지야? 눈 오면 저렇게 좋아해? 치즈야. 치즈는 눈이 오는데도 저렇게 돌아다녀요. 어. 치즈야, 뭐해? 치즈. 바꿔, 치즈. 아, 아 눈이 좀더 많이 왔어. 아파 바꿨던 선지. 눈이 뭉쳐지지도 않아요, 또. 추워가지고. 진아! 니가 찍어줘봐 아또 잠깐만? 어 잠깐 붓고 니가 찍어줘봐 어떻게 찍어? 그냥 이렇게 들고만 있으면 돼 어, 어이 그치 그치 진서하고 아빠를 알았지? 아, 잠깐만 아빠 진짜 빨리 진짜 어떡해. 빨리 아, 어줄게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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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아, 빠지 재밌어! 재밌어? 엄청 빨리 먹 아, 왜 빨리 되 아, 씨. 아, 잘 자라. 아, 씨. 아, 가 씨. 아, 씨. 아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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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혈액또 어. 찍는다. 진서도 아빠. <laughs> 아이고야 아빠 좀 쉬고 이제. 알았어. 야. 아빠 좀 아빠가 찍어. 어. 내가 해볼게. 어 이렇게 허리에다 야이 빨리 좀 가봐 조심하는거 어떻게 배웠지? 지 <laughs> 진아야 진아야 누야하지말고 진아야, 그렇게 하지 말라잖아 누나 하지말 누나 억울해 누나가 점프지잖아 점프지잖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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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혜연이 이렇게 조심조심 잘 가는데 누나가 누나 그랬어? 어. 거기는 안돼 썰매 다 깨, 깨져 깨 돌이 지금 알았어 내가 한번 혜 태워볼래 하나 네. 여기 타야 혜연이 한번 태워봐 너혜타아 아니 중량에 들어가 아빠 끌어줄게 엄마 아빠 끌어줄게 아니야 내가 끌어보고 이렇게 멀리 돌아야 돼 혜연아야 배를 더 가까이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출발한다 아빠, 지금 뭐 먹고 알아? 눈 먹고 지러 편히 좋아? 아이 머 뭐야? 아이 머리야. 아빠 머리아 허니한테 어. 한 어, 보자. 그래 현이한테 한번 태워 보자. 더 멀리 더 멀리 저번에 어, 저번저 아! 멀리? 저 멀리 저번에 저 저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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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번 현니가 누나, 잘실어주네나도실누 있어 실누도 하실, 누고 잠깐만 잠깐만 누나, 잡아야 돼 하실, 누나, 하실, 누나, d 지금 도 보고 있지? d o u b 보고 있지? a t e e 봐 o 달려라! i g a d o u 차 l e goatee. 얘들아. 에 그래. 대심 얘기하자. 35개.